내 이름은 정약용. 사는 곳은 조선 금정 동막객잔. 직업은 비밀 탐정인데 그쪽은 누구시길래 코가 그렇게 높으신가?
난 셜록 홈즈라고 하네. 런던에 살고 있고 내 직업 역시 탐정이지.
어허, 그래? 그럼 자네 수사 스타일은 뭔가? 난 태생이 양반이라 몸보단 머리를 많이 쓰는데 실제로 내 비상함과 기억력은 남들이 좀 알아주지.
그거 괜찮네. 난 좀 참을성이 없어서 범인 잡을 땐 물불 가리지 않아. 그리고 화학과 의학을 기본으로 실험을 통한 수사를 하지.
그래, 어디 누가 최고의 탐정인지 12월에 결판을 내보세. 올겨울 동서양의 모든 사건은 정약용과 셜록 홈즈가 해결한다. 조선 최고의 탐정 정약용은 매주 금요일 밤 12시 OCN에서, 영국 최고의 탐정 셜록 홈즈는 12월 극장에서 만나실 수 있습니다.